자, 11과 부동산 이번에 읽기 편입니다. 읽기. 내용이 많은데요. 내용이 이렇게 가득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네 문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 윗글에 대한 내용, 옳지 않은 것은 또 옳은 것은, 네, 하고 또 다음에 이제 이렇게, 네, 네 문제입니다. 네. 자, 그러면 자, 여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문장을 먼저, 네, 읽어보는 동안 여러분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집을 구할 때의 확인 사항. 집을 구할 때는 꼼꼼하게 확인해야 하는 것들이 있다. 집을 보러 다닐 때 가장 중요한 사항은 이사 갈 집의 안과 주변 상태를 살펴보는 것이다. 예를 들어 집 안에 해가 잘 들어오는지, 소음이 없는지, 물, 전기, 난방이 잘 나오는지, 시설, 문, 창문, 싱크대, 세면대, 변기 등에 고장난 곳이 있는지 확인한다. 또한 집 주변에는 편의시설이 있는지, 안전한지, 교통이 편리한지도 살펴봐야 한다. 집이 마음에 들어 계약하고 싶다면 집주인과 직접 계약하는 것이 안전하다. 부동산 중개업자가 대신 계약하는 경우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계약서를 꼼꼼하게 읽어보고 입금 계좌가 집주인의 것인지 확인하고 집수리 등 특약사항을 자세하게 쓴다. 말로만 이야기하면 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집주인이 약속을 안 지키는 경우가 있다. 특히 등기부 등본을 꼭 확인해야 한다. 집을 계약하는 사람이 집주인인 척 하면서 다른 사람의 집을 팔거나 세를 준 후에 도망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다. 집을 계약한 후 이사하는 날 잔금을 지불하고 집 열쇠 또는 비밀번호를 받는다. 그 후 계약한 집에 이삿짐을 옮긴다. 전세나 월세로 집을 구하는 경우에는 주민센터에 꼭 방문하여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아야 한다. 이렇게 하면 보증금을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다.
네, 자, 상당하네요. 그렇죠? 내용이. 근데 굉장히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네, 그런, 네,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저 역시도 이 글을 읽으면서 그렇구나. 네, 방심하면 안 되겠구나. 사람이 살면서 좋은 사람도 있고, 네, 나쁜 사람도 있기 때문에요. 항상 어디를 가든지, 네, 이거는 잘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약간 글자를 줄여서요. 자, 글자 약간 줄여서 보겠습니다. 윗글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옳지 않은 것은, 이게 글자가 좀 작은데요. 제가 키우겠습니다. 한번 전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여기서 이 옳지 않은 것은 세 개는 맞고 하나만 틀리는 거니까 하나만 탁 잡아내면 시험 볼 때, 네, 망설일 시간을 이제 줄이는 거죠. 계약은 부동산 중개업자와 하는 것이 안전하다. 이거 뭔가 이상하죠? 그렇죠? 여기서 보면은 중개업자하고 한다고? 자, 집이 마음에 들어 계약하고 싶다면 집주인과 직접 하는 것이 안전하다. 벌써 정답이 나와버렸어요. 그렇죠? 집주인과 네. 집주인과 직접 하는 것이 좋다. 그렇죠? 그래서 자, 그래서 여기는 옳은 것은 맞는 거네요. 제가 정신 좀 봐. 옳지 않은 것은 이래서 다 틀리는 반대로 생각했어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laughs> 저는 제가 만들어 놓고도 헷갈려. 항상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항상 헷갈려요. 집을 볼 때 중요한 사항은 집 안과 주변 상태이다. 좀 이상한데요. 집주인이 약속을 안 지키는 경우 말로만 했을 때이다. 집안의 주요 시설은 창문, 싱크대, 세면대, 변기 등이다. 옳지 않은 것은, 그렇죠. 옳지 않은 것은 이거 중개업자고 하면 안 되니까 옳지 않은 것 맞아요. 그러면 세 개가 다 맞는다는 거네요. 그렇죠? 세 개가 집 안과 주변 상태이다. 여기서 볼 때는 그렇죠. 안과 주변 상태 맞네요. 그렇죠? 맞고요. 맞고, 집주인 약속을 안 지키는 경우 말로만 했을 때 여기 있네. 말로만 이야기하면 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집주인 약속 안 지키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맞아요. 집안의 주요 시설은 창문, 싱크대, 세면대. 아, 맞네요. 제가 계속 오락가락 하고 있는 거 여러분 <laughs> 보이시죠? 네네네. 항상 네. 네. 이렇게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정답은 네, 옳지 않은 것은 1번입니다. 그렇죠? 네. 제가 아까 또 맞는 거라고 또 그랬어요. <laughs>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이렇게 옳지 않은 거 만들면서도 저도 계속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또 잘못 만들었나 몇 번 들여다보고 하거든요. 또 설명할 때도 이게 시험 볼 때도 이런 문제는 계속 헷갈리는 거예요. 네. 자, 다음을 읽고 옳은 것을 고르십시오. 이거랑 이제 반대예요. 그러면 반대로 하나만 맞는 거고 세 개는 틀리는 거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세 개는 틀린 거예요. 이사하는 날 잔금을 지불 후 집을 계약한다? 이사하는 날 틀린 것 같은데요. 이거 이사하는 날 여기서 집을 계약한 후 이사하는 날 잔금을 지불하고, 아, 계약을 먼저 해야죠. 계약한 후. 그렇죠? 잔금은 계약한 후 순서가 바뀌었어요. 그렇죠? 이게 1번이고 이게 2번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틀렸어요. 계약서를 쓸 때는 집수리 등 특약사항을 자세히 기억해 둔다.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집수리 등 특약사항을 자세하게, 잠깐만요. 집수리 특약, 자세하게 쓴다. 기억하면 안 되죠. 기억. 기억 안 돼. 기억 잊어버릴 수 있잖아요. 쓴다. 기억해 둔다. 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야 하는 이유는 집주인이 나중에 도망가기 때문이다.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야 하는 집주인이 나중에 도망가기 때문이 이유가, 자, 도망가는 경우는 있는데요. 도망가는 이유가 등기부 등본을 도망가는 이유가 등기부 등본 확인해야 되는 이유는 여기 집 계약을 하는 사람이 집주인인 척 하면서, 그렇죠. 이게 지금 등기부등본을 확인해야 되는 이유는요, 직접적인 이유는 이거예요. 집 계약하는 사람과 등기부등본에 있는 사람 이름이 다를까 봐 하는 거예요. 집주인이 도망가는 게 아니고 집 계약하는 사람하고 등기부등본에 있는 사람 이름이 같은지, 그렇죠? 만약에 등기부등본을 확인 안 하면 집주인이 아닌 사람이 돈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틀린 거죠. 등기부등본을 확인해야 되는 이유는 집주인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집 계약하는 사람이 집주인인 척 하는 거를 확인하려고 등기부등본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렇죠? 도망가는 게 아니고요. 자, 그럼 4번이 맞아야 되는데, 보증금을 안전하게 돌려받으려면 주민센터에서 전입신고 확인일자를 받아야 한다. 이것도 틀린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서 보면은 전세나 월세로 집을 구하는 경우에는 주민센터에 꼭 방문하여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아야 한다. 예, 맞네요. 그렇죠? 예, 안전하게, 그러면 보증금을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다. 그렇죠? 여기 있네요. 주민센터에 전입신고를 확정일자를 받아야 보증금을 안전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정답은 4번. 제가 1번에서 헤맸어요, 좀. 제가 만들어 놓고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렇죠? 네. 제가 만든 사람도 헷갈리는데, 왜냐면 이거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이 계속 헷갈리는 거예요. 어? 네. 자, 특히 3번 같은 경우 이런 문제 이렇게 나오면은 이걸 구분하기가 참 어려워요. 문제를 이렇게 해놓으면은요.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아, 저도 정신이 없네요. 네. 자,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두 문제입니다. 공유주택, 쉐어하우스라는 말도 뉴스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냥 공유주택이라고 하지. 그냥 뭐 잘났다고 뭐 외래어 섞어 쓰는 사람들 때문에 이제 이런 말도 막 나오는데 어쩔 수 없죠. 뭐 따라야죠. 뭐. 자, 공유주택은 2인 이상의 사람들과 집을 공유하는 임대주택으로서 최근에는 젊은 세대 사이에서 급속히 퍼져나가고 있다. 공유주택, 이거 좀 글씨 좀 크게 해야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예. 공유주택에서는 거실, 주방, 기타 편의 공간, 세탁실, 운동실, 공부방 등을 같이 사용하지만 각자의 독립된 공간을 가질 수 있다.
당연히 한 사람이 부담해야 하는 공유주택의 월세는 주변 집세보다 싸면서도 계약기간은 최소 1개월이기 때문에 사회 초년생들에게 인기가 있다. 공유주택이 인기가 있는 것은 경제적인 이유 때문만은 아니다. 퇴근 후나 주말에는 거주하는 사람들과 식사도 하고 여가 시간을 보내면서 대화하거나 취미생활을 함께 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다. 공유주택에서 따로 또 같이 살면서 집세, 생활비를 절약하고 다양한 인간관계와 일상생활을 경험하는 것은 이제 젊은 세대의 주거 문화가 되고 있다. 네. 자, 요즘 젊은 세대에서 퍼져나가고 있는 공유주택, 쉐어하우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생활비 절약하고 인간관계. 그런데 만약에 같이 공유주택에 사는 사람끼리 성격이나 이런 가치관이 안 맞았을 때는 뭐 어떤 사람이 이사를 가야 되네요. 네. 그것도 운이네요. 그것도 궁합이 잘 맞아야죠. 그렇죠? 자, 윗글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러면 옳지 않은 것은 세 개는 맞고 하나는 틀리다. 이런 거네요. 세 개는 맞고 하나는 틀리다. 세 개는 맞고 하나는 틀리다. 자, 세탁실, 운동실, 공부방 등은 함께 사용한다. 세탁실, 운동실, 공부방은 같이 사용한다. 맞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공유주택은 사회초년생들에게 인기가 있다. 여기서 보면은 여기 젊은 세대에서 급속히 퍼져나가고 있다. 사회초년생이란 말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사회초년생들에게 인기가 있다. 이것도 맞고요. 그럼 3번 아니면 4번이 틀렸네요. 공유주택에서도 이 도자가 항상 조심해야 돼요. 각자의 독립된 공간을 가질 수 있다? 아, 각자의 독립된 공간을 가질 수 있다. 맞는 거네요. 그럼 4번이 틀렸네요. 공유주택이 인기 있는 것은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다. 맞는데? 다시 잠깐만요. 아, 경제적인 이유 때문만 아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틀렸어요. 이 말은 아니에요. 이거 퇴근 후 주말에 같이 식사도 하고 여간 시간도 보내고 대화도 하고 취미생활도 함께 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아닙니다.
4번이 그러니까 옳지 않은 것은 네, 4번 정답이에요. 네. 옳지 않은 것은. 네. 자, 다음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 다음을 읽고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괄호 안에. 네. 대부분의 시장은 교통이 편리한 곳에 있다. 여러 지역에서 생산된 물건을 옮기기 편하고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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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이다. 먼 곳에서 물건을 팔러 시장에 오는 사람들은 물건을 가져오기 쉽고 물건을 사러 오는 사람들도 찾기가 편하다. 네, 요거는 약간 어려운데요. 자, 시장이 여기 보세요. 교통이 편리한 곳에 있어요. 왜? 왜? 예? 자, 여기 보면 1번. 한 곳에 쉽게 모일 수 있기 때문이다. 좋은 물건을 소개할 수 있기 때문이다. 알맞은 가격을 정할 수 있기 때문이다. 먼 곳에 빨리 연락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틀렸네요. 그렇죠? 분명하게 4번은 아니에요. 자, 이렇게 이제 헷갈리면요. 이런 경우는 빨리 두 개를 버려요. 틀린 거를. 여기서 여러 지역에서 생산된 물건을 옮기고 편하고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이 좋은 물건 소개, 이것도 맞는 것 같고요. 알맞은 가격을 이거는 조금 비교를 해봐요. 한 곳에, 아, 여기 있네요. 이거네요. 자, 한 곳에 모이는 건 일단 뭐예요? 교통이죠, 교통. 교통이 중요하죠. 그렇죠? 또 물건을 옮기고 편한 게 교통이에요, 교통. 그렇죠? 이 교통. 교통이 직접적인 관계, 교통이 불편하면 이 옮기기 편하지 않죠. 그래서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이 그래서 한 곳에 쉽게 모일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이 교통이 편리한 곳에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문제가 뭐 좋은 물건, 알맞은 가격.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두 번째 문제죠. 네네, 그렇죠. 일단 한 곳에 모일 수 있기 때문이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읽기, 네, 그 부동산에 관한 네, 내용은 이제 끝이 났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자, 이제 전통 명절에 대한 네, 문제를 가지고 자, 12과 다음 시간에 네, 뵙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네, 고맙습니다.